안녕하세요, 책 친구들. 오늘은 아베 고보의 모래의 여자라는 책을 이야기해 볼 거예요. 아베 고보의 모래의 여자는 인간의 본질과 자유, 그리고 존재의 의미를 탐구하는 현대 일본 문학의 대표작입니다. 이 작품은 폐쇄적인 사막 마을에 갇힌 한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단순한 서사 속에 인간의 삶과 그 의미에 대한 철학적 질문을 던지며 읽는 이로 하여금 자신의 존재와 자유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책입니다. 아베 고보는 이십 세기 일본 문학을 대표하는 작가 중 한 명으로 독특하고 실험적인 작품 세계로 유명합니다. 그는 소설가이자 극작가, 시나리오 작가로 활동하며 현대사회의 부조리와 인간 존재의 불안에 대한 주제를 다루는 작품들을 발표했습니다. 그의 작품들은 종종 카프카의 영향을 받았다고 평가되며 현실과 비현실의 경계에서 인간의 내면을 탐구하는 독특한 스타일을 보여줍니다. 모래의 여자는 그의 대표작으로 인간의 자유와 존재에 대한 질문을 독특한 설정과 서사로 풀어낸 작품입니다. 이야기는 곤충 채집을 하러 바닷가 모래 언덕에 간 남자가 마을 사람들에게 속아 모래 구덩이 속에 있는 집에 갇히게 되면서 시작됩니다. 그는 이곳에서 모래와의 끝없는 싸움에 시달리는 여성을 만나게 되고 그녀와 함께 모래를 퍼내며 생존을 이어갑니다. 남자는 탈출을 시도하지만 모래 구덩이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오히려 점점 더 이 생활에 익숙해져 갑니다. 남자는 탈출에 대한 희망과 현실에 대한 순응 사이에서 갈등합니다. 처음에는 자유를 갈망하며 탈출을 시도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모래 속에서의 삶에 적응해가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자신이 처한 상황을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나름의 의미를 찾으려 노력합니다. 줄거리를 설명해 드릴게요. 모래의 여자는 학교 선생님으로 일하며 곤충 채집이 취미인 한 남자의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그는 희귀한 곤충을 찾기 위해 바닷가 모래 언덕으로 여행을 떠납니다. 그곳에서 그는 우연히 작은 마을을 발견하고 현지인들에게 밤을 보낼 수 있는 곳을 물어보게 됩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를 한 여성의 집에서 머무를 수 있도록 배려합니다. 남자가 안내받은 집은 거대한 모래 언덕 아래에 자리 잡고 있었는데 그곳으로 가려면 줄사다리를 타고 모래 구덩이로 내려가야 합니다. 이 집에는 한 여자가 홀로 살고 있습니다. 집은 사방이 모래로 둘러싸여 있고 끊임없이 모래가 흘러내려 집 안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여자는 매일 밤 모래를 퍼내는 일에 매달려야 합니다. 이는 단순히 집을 깨끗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만이 아니라 모래가 계속 쌓이면 집이 모래에 묻혀버릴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남자는 처음에는 이 기이한 환경에 놀라지만 자신은 떠날 사람이라고 생각하며 대수롭지 않게 여깁니다. 하지만 다음날 아침 그가 떠나려고 하자 마을 사람들은 줄 사다리를 치워버린 상태였습니다. 그는 자신이 이곳에 갇혔음을 깨닫게 됩니다. 남자는 혼란과 분노에 휩싸여 탈출을 시도하지만 모래 언덕에서 벗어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며칠이 지나고 어느 날 밤, 필사의 각오로 남자는 모래구덩이 탈출에 성공하지만 끝없는 모래의 마을 속에서 길을 잃습니다. 곧 그는 마을 사람들에게 발각되어 다시 갇히게 되고 노예 생활이 계속되면서 남자는 점차 체념하게 됩니다. 그는 여자가 모래를 퍼내는 일을 돕기 시작하며 둘은 함께 모래와 싸우며 생존을 이어갑니다. 이 과정에서 남자는 여자가 이 모래 속에서 나름의 삶의 방식을 찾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스포일러인데요. 남자는 자신의 힘으로는 모래구덩이에서 나갈 수 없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렇게 절망하지만 그는 희망의 끈을 놓지 않습니다. 까마귀 덫을 만들고 혹시 까마귀를 잡게 된다면 까마귀 다리에 종이 쪽지를 묶어서 날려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것에 희망이라는 이름을 붙입니다. 그러다 어느 날 이 덫이 예기치 않게 물을 모아주는 유수장치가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한편 시간이 흘러 여자는 임신을 하게 되었고 자궁 외 임신으로 생명이 위험해집니다. 의사에게 치료를 받기 위해 마을 사람들이 사다리를 내려서 여자를 데려가는데 그만 잊어버렸는지 사다리를 치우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보고서도 남자는 탈출을 시도하지 않고 자신이 발견한 유수장치를 마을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면 어떤 반응을 보일지를 상상하며 도망은 언제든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남자가 사라지고 그의 아내가 실종신고를 낸 지 어느새 칠 년이 지나서 생사를 확인할 수 없음이 받아들여져 그는 실종자 처리가 됩니다. 모래의 여자는 탈출을 갈망하던 남자가 결국 모래구덩이의 삶에 적응하고 체념하며 탈출의 기회가 생겼음에도 그곳에 머무르기로 결정하는 모습으로 끝이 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인간이 처한 부조리한 상황과 그 속에서 나름의 의미를 찾아가는 인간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럼 이 책을 더 깊이 읽기 위해 몇 가지 질문을 던져볼게요. 첫 번째, 모래는 끊임없이 흘러내리며 모든 것을 덮어버리는 무한한 힘을 상징합니다. 여러분은 모래가 이 작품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두 번째, 남자는 처음에는 탈출을 시도하지만 결말에서 결국 모래구덩이에서의 삶에 순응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남자의 변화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는 삶의 부조리함에 어떻게 대응할 수 있을까요? 세 번째, 여성은 모래 속에서의 삶을 당연하게 받아들이며 남자에게도 이 생활을 받아들이라고 설득 아닌 설득을 합니다. 여러분은 그녀의 태도를 어떻게 해석하나요? 현실에 순응하는 것과 그 속에서 의미를 찾는 것 사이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네 번째, 남자는 탈출에 실패한 후에도 모래를 퍼내는 행위에서 나름의 가치를 찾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을까요? 삶의 의미는 어디에서 찾아야 할까요? 다섯 번째, 이 작품에서 남자가 갇힌 모래구덩이는 현대 사회의 구조와 개인의 위치를 상징하는 것일까요? 여러분은 이 상황이 현대인의 일상과 어떻게 연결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여섯 번째, 아베 고보는 모래의 여자를 통해 인간의 본질과 자유에 대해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우리는 완전한 자유를 얻을 수 있는지, 아니면 언제나 어떤 형태의 제약에 갇혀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오늘은 일본의 카프카로 불리는 아베 고보의 모래의 여자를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